이거 다음 달에 제가 좀 멀리 여행을 가거든요.
그러게 엄마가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그 한 2달 동안 살다 오거든요.
두 달이나요?
예, 예.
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취업하고 나서 이제 그럴 시간이 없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아, 또 젊을 때 또 가는 거랑 또 나이 들어서 이렇게 가는 거랑 또 느낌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예.
여러 가지로 또 다르죠.
또 20대는 또 안 오니까 지나가면은 이제 그래서 이제 아, 또 2달 동안 가는데 이제 막 뭐라 하냐.
그쵸.
이 기록을 남기고 싶은 거예요, 기록을. 근데 이제 막 유튜브 같은 거 보면은 막 여행 유튜버들 많잖아요.
아, 예, 그쵸.
막 빠니보틀 아세요?
예?
빠니보틀이라고 아세요?
몰라요.
곽튜브 아세요? 곽준비? 아, 모르세요? 아, 되게 아니 <laughs> 그래서 요즘 막 그렇게 여행 가는 걸 찍어서 막 그러니까 올리는데 그게 잘 되더라고요, 사람들이.
<laughs> 전혀 생소하다. 아, 아. 아니, 요즘에는 뭐, 먹방이든 뭐든 뭐든 잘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요. 그래서 아, 그냥 해보자 <laughs> 해가지고 예, 예, 예.
아니, 뭐든 시도하면 좋죠. 내가 요즘에 그 카톡, 그 뭐야, 프로필 사진에 그걸 적어놨어요.
뭐요?
어디, 페이스북에서 봤나, 어디에서 보니까 모든 확률은 50대 50이다.
네. <laughs> 아, 맞아요.
되거나 안 되거나. <laughs> 그 말이 갑자기 와닿아서.
아, 진짜 100원 안 돼, 맞아요.
예, 예. 50대 50이다.
음.
되거나 안 되거나. <laughs> 일단 모든 걸 시도를 해보고, 예, 예.
그러니까요. 이제 해보고 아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미리서,
이게 나한테 맞는 건지 아닌 건지도.
예, 안 될 거라고 미리서 그냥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예. 진짜. 아, 저번에 수영장 갔는데 그 뭐냐, 이 머리를 풀고 이렇게 남자 탈의실 들어가니까 어떤 어르신이 그 남자 탈의실인데 여자가 왜 들어가?
예.
이렇게 말하는 그래가지고 그래서 예, 그래가지고 제가 아, 저 남자예요.
<laughs> 오해받지.
그러니까 어우, 머리 길러갖고 여잔 줄 알았네 그러면서 하는데 네, 예, 예, 예.
뒤에 보면 여자죠.
그래가지고 이 머리를 풀고 다니면 얼굴을 가리니까 이게 여자로 오해하셔가지고.
예, 예, 그러니까. 아유, 오해 받죠.
예. 저 같아도 오해할 것 같아요. 화장실에서도 많이 놀라시고 사람 남자분들 들어오셨다가 여기 남자 화장실 아니야? 이렇게 머리 풀고 있으면 뒷모습 보고.
응. 그러게요. 이렇게 길게 평생 한 번이지 않을까요?
아, 한 번에 더 절대 못 길러요. 절대 절대 못 길러. 진짜 이것도 기왕 긴 김에 이렇게 긴 거지.
응.
아우, 관리하기도 힘들고 진짜.
이따 끝에 좀 살짝 다듬을게요. 다 해갖고.
예, 사장님.
A few moments later.
여러분, 머리하고 왔고요. 자, 머리하고 나서 박완규 다 됐네, 박완규. 야. 아, 네. 오늘 이제 코트라 발표하러 가야 돼서 지금 나왔고요. 날씨가 오늘 되게 춥네요. 그래서 오늘 코트라 본사 가서 지금 이번 그 코트라 덱스터즈 사업 지원 동안 뭐 했는지에 대해서 이제 발표하는 날이어서 오늘 발표하는 거 한번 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파이팅 해봅시다. 지금 늦었어요. 아, 분당선 배차하는 거 미쳤는데요, 진짜. 지금 진짜 겁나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제발 늦지 않도록. 일단 제가 도착해서 카메라 다시 켜도록 할게요.
A few moments later.
네, 조별 활동 결과 보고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는 조원 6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제품은 소비재, 제품 설명은 이제 기초 화장품, 네, 기업명은 이제 S클래스입니다. 그리고 저희 조별 모임은 이제 8주 동안 이제 온라인으로 이루어졌고, 그 다음에 한 번의 오프라인의 그 미팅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인 회의가 필요할 때는 또 추가적인 오프라인 미팅으로 저희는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네, 기업 지원 결과 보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S클래스가 어떤 기업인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S클래스는 기초 화장품을 다루는 이제 기업인데 이제 베르티라는 브랜드와 에포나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베르티 같은 경우는 10대에서 20대 타겟팅의 그 화장품이고, 그다음에 에포나는 이제 좀 나이대가 있으신 40대 40에서 60대 타겟의 그 마케팅 및 블로그, 다국어 고객 서비스, 그다음에 데이터 분석 및 개선 등으로 저희는 이제 향후 계획을 만들었습니다. 네, 이상 4조 발표였고 8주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코트라 그 덱스터즈 지원사업 끝나고 오늘 저녁에 보강이 하나 있어서 수업하러 왔습니다. 네, 아 진짜 너무 춥고 진짜 수업 끝나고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할게요, 여러분. 아 진짜 양재 심야 숲에서 지금 서강대까지 왔는데 거의 1시간 10분 걸리네요. 네, 그러면은 수업 듣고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A few moments later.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누구든 맛을 보면 이렇게.
<clears throat> 네, 밥 먹고 왔고요. 지금 현재 시각이 11시 43분. 네, 오늘 모든 하루 다 마쳤고, 제가 오늘 급하게 움직이느라 이번 덱스터즈 코트라에서 지원하는 사업에 대해서 이렇게 소감 같은 걸 말 잘 못했는데, 진짜 그런 무역 사업에 대해서 뭔가 경험을 할 수 있었다라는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8주 동안 이렇게 조원들이랑 같이 뭐 힘든 경우도 있었지만 그래도 나름 잘 끝낸 것 같았고, 진짜 오늘 또 다양한 그 그룹들이 발표를 하면서 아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 많구나를 또 한 번 또 경험하는 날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매번 이렇게 그런 다양한 활동 같은 거를 경험할 때마다 배우는 점이 많아서 항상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여러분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 또 이제 앞으로 이제 푸에르토리코 가기 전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매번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